검진 목적의 엠알아이는 전 쓸데없는 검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 대부분 엠알아이 안 찍고 있는 다 돌려보내요. 안녕하세요. 건강한 전립선을 위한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입니다. 오늘은 전립선 엠알아이에 대해서도 얘기해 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평소에 말씀드린 이야기랑은 좀 다른 내용이에요. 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 저희 병원에 이제 전립선 엠알아이가 있고 이러니까 뭐 그런 특정한 이유 없이 그냥 전립선 엠알아이를 찍어보고 싶다 이러고 오신 분들이 있어요. 또 요즘에 어떤 일부 병원이나 검진센터 같은 데서 아주 단순한 건강검진 목적으로 이렇게 불특정 다수에게 전립선 엠알아이를 권유하는 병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무작정 찍는 검진 목적의 전립선 엠알아이가 어떤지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검진 목적의 엠알아이는 쓸데없는 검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의사나 병원마다 의견은 다르겠지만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저희 병원에 엠알아이를 달아놨으니까 이렇게 뭐 무작정 엠알아이를 찍어달라고 오신 분들이 있는데 뭐 이런 분들이 저희 병원 와서 검사를 한다고 그러면 사실 뭐 저도 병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돈이 되기는 하거든요. 근데 그래 대부분 엠알아이 안 찍고 있는 다 돌려보내요. 저는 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그런 이유 때문에 전립선 엠알아이를 건강검진처럼 무턱대고 찍는 걸 말려요. 첫 번째로는 전립선 암을 조기 진단하는데 더 싸고 좋은 검사가 있어요. 그럼 전립선 암 조기 진단하는데 가장 좋은 검사는 제가 여러 영상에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지만 피에스에이 검사, 피검사입니다. 피에스에이는 검사비도 싸고 전립선암에 대한 민감도가 아주 높은 굉장히 좋은 검사예요. 건강보험이 되는 검사니까 검사비가 한 본인 부담금이 한 사천오백 원 정도 해요. 엠알아이를 건강검진 목적으로 찍으려면 보험이 안 되니까 다 본인 부담으로 찍어야 되죠. 병원마다 다르겠지만 전립선 엠알아이를 비급여로 찍으면 검사 비용이 한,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될 거예요. 오천 원이면 전립선암을 아주 정확하게 찾아낼 수가 있는데 굳이 그것보다 백 배에서 이백 배 가까운 검사비를 내고 전립선 검진을 받겠다 이런 발상 자체가 아주 바보 같은 행동이에요. 두 번째로 전립선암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습니다. 이것도 제가 평소에 드린 말씀하고는 좀 다르죠. 제가 맨날 전립선암이 많이 늘고 있고 환자들이 생각보다 많다 이렇게 맨날 주장을 하잖아요. 하지만 건강검진으로 전립선 엠알아이를 막 찍어가지고 전립선암을 찾아내야 될 정도로 전립선암 환자가 많지는 않아요. 제가 지금 보여드린 그림은 제가 대학병원에 있을 때 전립선암 환자가 얼마나 많은가를 한번 분석을 해본 자료예요. 실제로 백 명이 소변이 불편해가지고 저희 대학병원 비뇨기과로 오면 그 중에 한 열 명 정도가 어, 피에스에이가 뭐 좀 높고 문제가 있고요. 뭐 그 중에서 실제 한 명에서 한 일 점 오 명 정도가 조직검사까지 가서 전립선암이 진단이 돼요. 근데 이런 한 명, 일 점 오 명이 괜찮은지 보기 위해서 전체 오시는 분들을 다 전립선 엠알아이를 찍어야 된다 이렇게 하면 전립선암 한 명 찾아내는데 한 육십칠 명에서 백 명 정도 그 환자가 엠알아이를 찍어봐야 된다, 이런 말이 돼요. 엠알아이라는 고급 의료 장비의 낭비밖에는 안 돼요. 세 번째로 엠알아이 검사만 가지고 치료 계획이 결정이 되지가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검진 목적으로 전립선 엠알아이를 찍었어요. 엠알아이 찍었는데 우리 뭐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PI-RADS 오 등급 병변을 발견했다고 칩시다. 그러면 그 환자가 요 엠알아이 소견만 가지고 대학병원 가가지고 전립선암 수술 받으면 될까요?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. 결국은 뭐 피에스에이, 피검사도 다 다시 해야 되고 전립선 조직검사도 다 해서 전립선암으로 확진이 돼야지 치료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뭐 PI-RADS 오 등급 병변이라 그래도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전립선암이 없거든요. 엠알아이가 전립선암을 보는 지금까지 나온 검사 중에서는 가장 정확한 검사라고 해도 정확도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, 우리 뭐 비뇨기과에서 보는 다른 암인 신장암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건강검진으로 씨티 하다가 우연히 신장암이 발견이 되면 환자는 그냥 그 씨티를 갖고 대학병원 가가지고 그 사진 가지고 바로 수술을 받아요. 씨티가 갖고 있는 신장암에 대한 진단 정확도가 뭐 구십오 퍼센트, 구십칠 퍼센트 이렇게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뭐 이 정도 검사면 당연히 건강검진으로서의 가치가 있죠. 어, 엠알아이 찍어봤는데 문제가 있어요? 또 그러면 결국은 또 병원 가서 피검사도 하고 조직검사도 하고 다 해야 돼요. 이런 검사를 하는데 뭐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쓰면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이죠. 마지막으로 전립선 엠알아이가 과연 안전한 검사일까요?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올해 초에 신문에 났던 기사예요. 엠알아이 조영제를 한 번만이라도 사용하고 찍으면 평생 동안 파킨슨병 위험이 증가한다고 돼 있어요. 뭐 요 연구가 발표되고 난리가 났죠. 뭐 이게 뭐 신경과 의사들 이런 분들이 뭐 이거는 뭐 말이 안 되는 연구다, 뭐 이게 연구 방법이 잘못됐다, 굉장히 여러 가지 논쟁이 있기는 했지만 뭐 이런 데이터가 있는데 엠알아이에 대해서 뭐 조심해서 나쁠 건 하나도 없어요. 저희 병원에서도 이런 이유들 때문에 전립선 엠알아이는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조영제를 사용을 안 하고 촬영을 하고 있어요. 하지만 더 좋은 거는 굳이 필요가 없는 분들은 엠알아이를 안 찍는 거예요. 오십만 원, 백만 원 내고 뭐 내 몸 챙기겠다고 검진하고 나가지고 파킨슨병까지 걸려버리면 좀 억울하잖아요. 전립선 엠알아이를 언제 찍으면 좋다는 정해진 기준은 없어요. 하지만 뭐 엠알아이를 국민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아서 찍을 수가 있으면 이때는 적어도 뭐 괜찮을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건강보험이라는 게 보면 비용 대비 이득이 확실하게 큰 검사, 치료 이런 것에만 급여 적용을 해줘요. 그러니까 이런 기준은 뭐 보면은 psa 수치가 일단 삼 이상으로 높고 전립선 초음파에서 그 전립선암이 의심되는 그런 이상 소견이 있는 경우, 아니면 psa 수치가 아주 높은 경우 한 뭐 백 이상 되고 뭐 수지검사에서 뭐 전립선암 의심병변이 만져지는 경우, 이런 경우에만 엠알아이를 건강보험 적용을 받아서 찍을 수가 있어요. 이 말은 뭐냐면 엠알아이를 검진 목적으로 무턱대고 찍지 말고 적어도 비뇨기과의 전문의 검진을 받아보고 임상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만 엠알아이를 찍어라, 이렇게 이걸 나라에서 권유하고 있는 거예요. 전립선 엠알아이를 이렇게 무턱대고 찍다 보면은 뭐 돈과 시간 그리고 건강까지 허비할 수 있는데 이런 일이 어, 여러분들은 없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오늘은 건강검진 목적으로 찍는 그 전립선 엠알아이가 필요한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좀 유익하게 보셨습니까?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 채널 좋아요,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. 전립선, 전립선암 관련해서 저 간단한 상담 하시고 싶은 분들은 제 카페 오셔서 질문 남겨주셔도 좋고요. 저희 병원에서 진료를 보시고 싶은 분들은 일육육일 이이팔이 전화 주시면 예약을 도와드립니다. 오늘도 긴 내용 끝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전하세요.